제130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오늘도 계속해서 죄책감에서의 자유를 주제로 말씀 묵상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시편 130편입니다. 표제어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오늘 크게 두 가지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1절인데 이렇게 나와 있죠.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여기서 깊은 곳에 우리 한번 시선을 고정하길 바랍니다. 깊은 곳. 여러분, 이렇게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내 마음 깊은 곳, 내 마음 중심에 예수가 있으면 우리의 영혼은 기쁨과 평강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죄가 있으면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죄책감이 우리의 영혼을 지배합니다. 수치심이 우리 영혼을 지배합니다. 그리고 불안이, 두려움이 우리 마음을 지배합니다. 언제 그 죄가 드러날지 모르는 그 두려움. 여러분, 그러므로 이 질문 참 중요합니다. 지금 내 마음에는 무엇이 있나? 내 마음속 깊은 곳에는 무엇이 있나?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언제나 예수님이 있길 바랍니다. 그 예수님이 여러분의 영혼을 평강과 기쁨으로 주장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죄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인은 마음속 깊은 곳에 죄가 있었습니다.
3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데 주여 누가 서리이까? 죄악을 지켜보신다고 했습니다. 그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죄를 주님이 지켜보시는 것을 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시를 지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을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나? 그게 1절이죠. 부르짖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죄가 있으면 여러분, 우리는 부르짖어야 됩니다. 부르짖는다는 게 뭘까요? 그게 지난주 말씀드렸던 내 죄를 토설하는 것입니다. 내 죄를 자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 죄를 토설하고 자백하는 것이죠. 부르짖는 것입니다. 부르짖어 회개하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자수하라는 것입니다. 내 죄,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죄 숨기지 말고 자수하여 광명 찾자는 것입니다. 부르짖어서 주님께 고백하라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자수하라. 쉽게 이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떤 죄를 지었을 때 자수하면 정상 참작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더더욱 그러합니다. 자수하면 광명 찾습니다. 정상 참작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고 주님 앞에 솔직하게 토설하고 자수하면 주님께서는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약속하셨습니다. 자수하지 않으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죄를 그대로 숨겨두면 그대로 불안과 두려움과 수치심과 죄책감이 지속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게요. 자수하여 광명 찾자. 자수하여 광명 찾자. 그게 1절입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내 죄를 자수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반드시 용서하실 줄 믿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가 참 은혜로운 구절을 봤습니다. 그게 시편 34편 18절인데 이렇게 나와 있죠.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이게 충심으로 통회한다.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는다. 같은 말입니다. 충심으로 통회할 때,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내 죄를 더 이상 숨기지 않고 자백하고 자수할 때 주님께서 구원하신다. 그 영혼 가까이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가 있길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수님이 마음에 있으면 여러분의 영혼은 평안과 기쁨으로 지배당하고요. 그리고 입술을 열어서 그 주님을 찬양하게 되고 그 주님을 간증하게 되고 그 주님을 증거하는 그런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에 죄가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부르짖는 것입니다. 자백하는 것이죠. 자수하여 광명 찾는 것입니다. 자수할 때 정상 참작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죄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죄책감에서 자유케 하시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자수하여 광명 찾길 바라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4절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할렐루야. 사유하심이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면 주님은 우리의 죄를 사유하십니다. 용서하십니다. 우리를 깨끗게 하십니다. 그 주제로 이번 한 주간 계속해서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사단의 속삭임에 넘어가지 말자. 넌 안 돼. 절대 하나님 그런 말씀 안 하십니다. 아무리 큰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그 죄를 넉넉히 덮고도 남을 용서의 십자가의 은총이 있습니다. 사유하신다. 주님 사유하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어떤 죄도 용서하십니다. 그 주님 바라보며 죄책감에서 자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은 것 이것입니다. 사유하셨다. 사유하신다. 죄를 용서하신다. 네, 이 부분을 오늘 강조하고 싶습니다. 주님은 이미 용서하셨다는 것입니다. 용서는 주님의 죄의 용서는 과거형이라는 것이죠. 이미 용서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설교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미 용서하셨다. 너무 중요한 내용이어서 오늘 설교 제목을 이미 용서하셨다로 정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용서해 주세요 하면은 너 하는 거 보고 나중에 용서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셨습니다. 다 용서하셨어요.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사건이 그 사건 아닙니까? 예수님 십자가를 지시고 이미 죽으셨죠. 과거형이죠. 그것은 이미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때 이미 모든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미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유하심은 과거형이다. 이미 다 용서하셨다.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이미 용서하셨기 때문에, 자, 이제 이 신앙의 적용으로 가는 것이죠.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미 용서하셨으니까, 자, 이게 포인트예요. 빨리 주님께 회개하자. 하루라도 빨리 주님께 나아가서 우리 죄를 자백하자. 왜요? 이미 용서하셨으니까. 근데 어떤 이들은 주님께 나아가지 못합니다. 나 같은 사람이 하면서 못 나가는 것입니다. 나 용서받지 못할 거야 이러면서 계속 못 나갑니다. 그래서 그 죄책감이 몇십 년이 지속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이미 용서하셨으니까 하루라도 빨리 주님께 나아가서 죄를 자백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야, 너 이 죄는 안 되지. 그래? 깜짝 놀랐네. 너 이거 용서 못해. 그러지 않습니다. 이미 모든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빨리 가서, 하루라도 빨리 가서 우리 죄를 자백하고 회개할 때 우리는 그때 비로소 자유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너무 중요한 메시지. 왜 자유함을 못 누릴까요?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나아가지 않고 계속 그 죄를 숨기며 사니까 그것 때문에 불안하고 두렵고 죄책감이 계속 지속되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알기 쉬우라고 이 예화를 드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목회할 때 목회 마지막 이제 사임하는 날이었습니다. 어떤 귀한 성도님이 저에게 오셔서 목사님, 제가 참 너무 괴로웠는데 목사님, 제가 이런 이런 참 목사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목사님, 너무 그것 때문에 힘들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마지막 목사님 떠나시는 이날 목사님께 용서를 구하고 싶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저랑 함께 신앙생활하는 그 시간들이 힘든 시간들이 많으셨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이니까 와서 목사님께 말씀을 드리고 싶다고. 그 기간 동안 얼마나 이분이 괴로우셨을까요? 근데 여러분, 하물며 저도 그분을 용서 차원을 뛰어넘어서 완전히 잊었습니다. 그분은 여전히 너무 저에게 사랑스러운 존재였습니다. 이미 용서한 정도를 떠나서 그냥 사랑하는 양이었고 성도였습니다. 이미 용서했어요. 이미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하물며 저도 그런데. 그러면 미리 와서 3년 전에, 4년 전에 미리 와서 얘기했으면 바로 그런 어떤 죄책감이나 미안한 마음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것이잖아요. 내가 이미 용서했으니까. 근데 그걸 확신하지 못해서 마지막 날까지 꽁꽁 싸매고 힘들어하다가 오신 것 아닙니까? 이미 용서했는데. 여러분, 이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이미 용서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거 확실합니다. 이거는 알면은 나 용서하지 못할 거야. 아니, 주님에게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걸 다 아십니다. 그런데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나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계속 꽁꽁 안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안고 있는 그 기간만큼 죄책감에 시달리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한 메시지인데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사유하심은 과거형이다. 이미 용서하셨다. 이미 용서하셨으니 어떻게 하라고요? 하루라도 빨리 가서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자백하고 회개하고 주님의 용서 은총을 구하면 나 이미 너 용서했는데 안아주십니다. 안아주실 때 우리는 진정으로 죄책감에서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고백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 죄를 가지고 정직하게 나아가지 않기 때문에 죄책감이 계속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 이미 용서하셨다. 할렐루야. 이미 사유하셨다. 그러니 하루라도 빨리 가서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자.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회개하면 나도 이미 용서했거든. 그래, 고마워. 안아줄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사랑 깊이 경험하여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예수가 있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예수님이 아니라 죄가 있다면 숨기지 않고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백할 때, 자수할 때 정상 참작을 뛰어넘어 광명의 은혜, 구원의 은혜, 용서의 은혜 베푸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용서하심은 과거형임을 깨닫게 하신 감사합니다. 이미 다 용서하셨으니 하루라도 빨리 가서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토설하고, 그래서 모든 죄 이제 다 해결함 받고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